변호사 임내현의 내가 만난 세상, 내가 배운 민심. 이야기 하나. 천구백오십이 년 광주에서 출생해 중앙초등학교, 광주 서중학교, 경기고등학교, 서울대학교 법대를 졸업했습니다. 현재 수능에 해당하는 대학 입학 예비고사에서 문과 전국 수석을 차지했으며 서울대학교 삼 학년 재학 중에 스물한 살의 어린 나이로 사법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평검사로 시작해 광주 고검장, 대구 고검장, 법무연수원장을 역임했으며 현재는 민주당 중앙당 법률위원장, 광주전남 발전정책포럼 이사장을 맡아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 헌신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 곳곳이 부정과 부패로 신음하고 있지만 일찍부터 이런 사회를 회복시키기 위해 온몸으로 뛰어온 사람이 있다. 사회운동가가 더 잘 어울린다는 별명을 지닌 전 고검장 임내현.
예, 고교 시절에 그때 우리나라의 제반 상황을 보니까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많은 개선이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예. 네.
근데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한두 사람의 힘으로 될 일이 아니고 건강한 사회를 바라보는 많은 사람들이 네트워킹을 해서 함께 협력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네.
그렇다면 제 자신이 그러한 일에 일익을 담당하는 것도 물론이지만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그러한 일에 동참할 것을 권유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내가 어, 그런 얘기를 한다고 누가 그 말을 듣겠는가 싶을 때 에, 고위 법조 관료가 된다면 내 말에 영향력을 갖게 되고 그렇다면 동참을 유도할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 법조인 중에서도 사회 부조리를 직접 제거하는데 에, 나설 수 있는 검사직이 적절하다고 생각해서 그 일을 했고, 또 많은 강연과 에, 간담회를 통해서 그와 같은 비전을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음. 예.
아, 우리가 더 여유 있는 사람으로서 그 힘든 사람을 그냥 돕는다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도 항시 장애를 입을 수 있다, 그런 생각에서 예, 서로 형제로서 도와한다, 이런 걸 더 느껴지고요. 이런 걸 통해서 심성이 더 도와, 둬야 되고 남을 도우면서 더 기쁜 사랑, 기쁨을 느끼게 하는 것과 또 자신의 삶에 대해서 감사를 느끼는 그러한 것을 뜻을 두었는데, 이렇게 올 때마다 다시 한번 그러한 보람을, 그런 의미를 다시 느껴지게 됩니다. 저는 어떻게 하면 경쟁력을 높이면서도 국민 전체가 큰 화합을 해야 할 것인가, 이런 생각에서 우선 경쟁력을 높이는 방법의 하나로서는 모든 개인이나 조직이 어떤 지식운동을 해서 각자 가장 우수한 자기 분야에 필요한 가장 높은 지식을 갖고 있어야 한다.
네.
그 다음에 이 시대에는 지식뿐만 아니라 그보다 그 이상으로 국민의 그 감성에 호소하는 것. 그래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 막 우리 국가기관도 그렇고요. 기업들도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할 때 고객을 감동시킬 수 있는 그러한 물품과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으려면 본인이 풍성한 감성을 가져야 할 것이고, 국민 화합 운동에 관해서는 동서 간의 그 지역 갈등을 줄여가고 노사 간의 그 대리투쟁적인 걸 좀 더 그 협력하는 분위기로 바꾸는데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 검사의 업무는 범죄와의 싸움이고 투쟁이기 때문에 매우 고독합니다. 우리 임내현 원장님께서는 이러한 검사의 약점을 잘 이해하시고 스스로 여러 가지 인격적인 훈련을 하고 계시며 사회에 일어난 여러 가지 현상에 대해서 다방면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여러 가지 사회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는데 이러한 부-, 부분들은 저희 검사들에게는 큰 귀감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김천에 일하실 때 저는 갇혀있는 소년수들을 선도하는 이 일에 동역한 적이 있었는데 그 소망을 잃어버린 아이들에게 소망을 심어주는 그런 열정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에게 주신 권위와 또 능력을 가지고 마음껏 역량을 발휘하고 있는 이 시대가 필요로 하고 있는 평신도의 모습을 보여주는 분이라고 저는 늘 생각합니다.
변호사 임내현의 내가 만난 세상, 내가 배운 민심. 이야기 둘. 민심과의 공감을 꿈꾸며 걸어서 북구 한 바퀴를 시작했다. 내 어릴 적 임동은 활기찬 동네였다. 도시개발 계획에서 뒷전으로 밀려온 주민들의 심정은 어떨까? 임동의 희망을 다시 그려본다.
북구의 산들은 겉에서 볼 때는 야트막하지만 산속에 들어가면 숲들이 그윽하다. 서투른 솜씨지만 새터마을 포도밭에서 일손을 거들어 보았다. 길 위에서 민심을 들으니 힘이 나는 것 같다. 북구의 땅을 밟고 다니면서 지역의 미래를 설계해본다. 마을 생태 공동체인 한세봉 개구리 논에서 모내기 하는 날은 나를 포함한 회원들에게 무척 설레는 날이었다. 함께 모를 심으면서 즐거움과 시원한 웃음을 나누었다. 들판 위의 땀은 기쁨이 되고 희망이 된다. 일하고 땀 흠뻑 흘리고 나서 마시는 막걸리는 정말 일품이었다. 영산강은 우리 후손들에게 잠시 빌려온 자연임을 다시 한번 알아야 한다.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마음은 밥을 나누는 마음일 것이다. 내려오는 길이 있으면 올라가는 길도 있어야 하는 게 아닌가. 왜 영봉 아이씨는 올라가는 길이 없는 것일까? 무슨 문제든 경험으로 배우고 싶은 욕심이 많아서인지 직접 쓰레기 수거 작업차에 올랐다. 쓰레기 문제를 몸으로 배우고 가슴으로 새기는 기회가 됐다. 민심과의 공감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걸어서 북구 한 바퀴를 마치면서.